촬영하십니까?
아, 네네네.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아, 이거 안 돼요?
현지인 친구가 뭐 하노이에 좀 유명한 맛집이라 그래서 뭐 밥 같은 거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보는 중인데, 이제 좀 베트남에 한 3일 있었다고 적응이 됐나? 이러다가 한국 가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무단횡단 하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신한은행이면은 그 우리나라 신한은행 카드 쓰면은 수수료 무료인가? 모르겠네. 뭔가 약간 골목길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런 거 좋아. 이렇게 문을 다 잠궈 놓더라고, 보통 1층을. 저 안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안에 자물쇠 문을 잠그고 나오더라고요, 나올 때. 드디어 왔습니다. 일단 저 신호로 건너자. 여기 고려식당, 고려평양식당인데 이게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이거 북한에서 돈 벌어주는 거라고 핵 만드는데 돈 쓰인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래서 너무 궁금하잖아. 우리 사실 살래 여기 올 일이 있겠어? 평생? 그러니까 한번 가보는 걸로.
공연도 해준대. 네, 그래. 평양냉면 한번
여기 안에 근데 아마 종업원들은 못 찍을 거야. 내가 알기로 못 찍는 걸로 알고 있어.
유튜브에 나가면 안 돼?
그냥 음식들만 찍어도 되는지 물어보고 찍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비싸대 근데 여기. 고! 회 요리 뭐 막 찍으면 안 된다는데 그냥 적당히 음식만 찍고. 근데 뭐 그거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냉면 일단 시킨 거 아니야? 회는 굳이 먹을 필요 없고. 왕만두? 평양 만두.
동글동글 왕만두. 대홍단 감자 풀로 완창하면 서비스 주냐?
안 줌.
나 잘할 자신 있는데.
뭐 이것저것 있는데 뭐 시키지? 여기가 냉면이네.
냉면.
이러면 얼마야? 9,000원이야? 18만 동?
9,000원이네 그러면. 괜찮은데?
못 찍게 하니까 빨리빨리 찍고 대동강 맥주도 시켰어.
같이 하기 싫다고. 그만해. 아, 음식은 해야 된댔어.
뒤.
이게 옥수수 온면?
매움이 좀 했다.
이게 뭐라고? 무슨 냉면인데.
이게 무슨 잔치냉면? 뭐랬지? 이름이 혹시?
옥류관 냉면.
응, 옥류관 냉면 맞아.
아, 옥류관 냉면.
옥류관 냉면, 이거 옥수수 온면.
면 다 찍었습니까?
네네. 경건하게 쳐다보게 되네.
식초 겨자.
요거 먼저 드십시오, 그동안.
아, 네.
아, 네.
촬영하십니까?
아, 네네네. 아, 안 돼요?
안 됩니다, 촬영.
아, 이거 안 돼요.
일단 어땠어?
일단 너무 뭔가 제한되는 게 많아서 짜증났어. 나 손님이거든? 근데 뭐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하는 게 눈치 보면서 뭐 체할 뻔했네. 비비는 거는 나는 어차피 요리를 비비는 장면이니까 해도 될 줄 알았다?
근데 갑자기 비비다가 안 된다고 해서 중간에 끊고 뭔가 잘못 말하면 아우지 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돈 내면서 눈치 보는 느낌?
맞아.
근데 사실 뭐 다시 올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평생 굳이 갈 만한 맛이 아니고
그나마 맛있었던 건 맥주, 만두, 인생 체험이었어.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한 거고 다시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나 아까
어때요?
Thank you.
Pate 치즈.
Honey, honey.
치킨 이게 honey and 치즈가 나왔어요.
아, 허니 치킨. 저 이거 보여드릴게요.
어때, 먹어봐.
친구는 뜯고 있고 반미.
두 명이 지금 두 명이 찍고 있어.
아, 두 명이 찍고 있어.
아니, 방송이 미친놈들 이거 진짜.
아, 반미라고 그 우리 서브웨이 같은 거.
각자 세 가지 시켰으니까 좀 다른 거 먹어보면 되지.
허니 어쩌고? 그래. 너나 먹으면 돼.
그럼.
아.
맥주나 반미.
아, 흔들림이 있으니까 들지 말라고.
먹을게요.
오케이. 멀미 나겠구나. 짐벌?
짠.
자, 화면 전환하고. 아, 고프로 가격. 아, 맛있어?
자, 먹어볼래? 바꿔서 먹어보게. 한입 해.
그거 뭔 소스야?
나도 뭔 소스라고 얘기 못했는데 약간 매콤해.
그러면 좋아.
역시 오리지널이 좋은 것이야.
이게 제일 오리지널? 치즈만 추가.
아니, 밸런스가 좋아, 딱 그냥.
너는 과해?
나는 그냥 고기가 존나 많아.
이후에도 반미를 자주 먹었는데 반미는 확실히 고수가 들어가야지 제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고수를 못 드시는 분들도 반미를 꼭 한번 고수를 넣어서 드셔보세요. 새로운 맛에 눈을 뜨실 수도 있습니다.